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컨텐츠는 킬을 할 때마다 노래를 바꿔 부르겠습니다. 그 노래가 무엇이냐? 제가 이제 원투송, 딴딴송, 빰빰송을 유튜브에 올린 적이 있어요. 하지만 원투송 빼고 한 번밖에 안 했습니다, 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제 특별편으로 이 세 개를 가지고 킬을 할 때마다 노래를 바꿔서 인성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어제 수직 감도를 일 점 오에서 이 점 영으로 바꿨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잘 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킬을 좀 많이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명 온다. 한 명 오는데? One, two, 주키니, 넌 나의 밥이니, 나에게 죽으니, 니 템이 맛있니? 추룹춥춥춥. 아, 오늘 한 십사 킬 정도 예상. 오케이, 앞에 적, 적발견. 어, 솔저 세븐티식스 목표를 포착했다.
솔저 세븐티식스 목표를 포착했다.
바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바로 이 번 자리로 옮겨준 다음에 머리 한 대, 머리 한 대. 이제 피 없어요, 이제. 상당히 지금 저 녀석은 쫄아있는 상태. 한 대만 더 맞추면 잡을 수 있거든요. 딴 나는 주키니 바지가 꽉 끼니, 왜냐면 스키니 혈액순환 필수니. 아, 감사합니다. 누구인가? 오호, 저 녀석은 이제 내 빰빰송 빰빰송 제물이구만, 자네. 여러분들 추천받습니다. 어디 갈까요?
시작섬.
처음으로 채팅 치신 분이 밀배기 때문에 밀배 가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그 좀 빨랐으면은 제가 시작섬 갔을 텐데 미리 밀배라고 말씀하신 분 계셔서.
저 투어는 무시하는 게냐? 큰.
아, 예. <laughs> 아, 죄송합니다. 어, 너무 크게 웃었네. 넌 나의 원투송 제물이 되거라, 친구야. 너 거기서 기다리니? 난 총 먹을 거니? 흐흐. 총 먹을 거니? 원투 주키니, 여름엔 비키니, 해수욕장 마티니, 기분이 상하니. 아, 감사합니다. 어, 앞에 차, 사람 뭐야 이거? 호호호호.
일부러 안 내렸어. 그, 그 멈춘 줄 알았어 나. 말 걸지 마. 자, 이번 판은 학교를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몇 명이야? 어, 잠깐만. 하나, 둘, 석삼, 너구리, 오징어. 어, 잠깐만. 학교 다 빼는 것 같은데? 자, 여기서 총을 먹어주도록 합니다. 총이 없어요. 총이 없기 때문에 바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앞인가? 바로 앞방인가? 오케이. 하! 탁! 오케이, 클. One, two, 학교. 학교에 오신 학생님 환영합니다. 다람쥐 람쥐 람쥐 다람쥐. 이제 없어요. 여기 없어요. 이제 여기 클이에요. Clearing. 주키니 정말 목소리가 너무 좋은데 생방할 때는 아니네요. 오호, 뭐 신나강. 너무 신나강. 와우, 삼뚝. 뭐야 이거. 와우, 육 배율. 와우, 발자국 소리. 한 명 붙었어. 이거 봇인가? 어, 저기 뒤에 있네. 다같이 불러볼까요? 참깨빵 이에 순서의 표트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One two 주키니 주키니TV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다람쥐 람쥐 람쥐 다람쥐. 오케이. 근데 여러분들 수류탄 정확하지 않아요? 타이밍? 대박 아니에요? 아무리 수류탄이 너프가 돼도 나는 잘 던질 자신 있어. 그 다음 딴딴송입니다. 빰빰송까지는 부를 수 있을까 오늘? 형 배그 실력 유튜버 중에 몇이라 생각해? 뒤에서 한 이 등? 일 등은 그, 그분 계시고. 잠깐 멈춰줄래? 잠깐 기다려 줄래? 정말 기다렸군요. 얼굴을 내밀거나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으로 비비고 왼쪽으로 비비고 얼굴을 내밀거라. 빨리 내밀거라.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 왼쪽. 딴. 나는 주키니 너는 주키니 나는 <laughs> 강하니 너는 약하니. 현타 안 옵니다. 방금 지렸죠 근데. 자, 모신나강 지렸다고 생각하신 분들 채팅창에 지렸다 지렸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말이 꼬이네요. 유바. 유바.
빰 주키니 빰 비키니 빰 스키니 빰 슬그머니 빰 어금니 빰 송곳니 빰 사랑니 빰 뻐드렁니 예. 오! 에이더블유엠. Wow, beautiful fantasy world. 어, 에이더블유엠을 먹다니 완벽한 유각인걸? 템도 괜찮은데 이번 판 근데 치킨 먹을 것 같은데? 어? 들어오겠지 여기로? 좀 차고 있을 거. 어? 해보자는 건가 자네? One two 해보자는 건가 자네? 지금 나랑 무엇을 하는 건가? 왜 나한테 개기니? 아, 나 근데 에스알 좀 소질이 있나봐. 진짜 에스알은 좀 잘 쏘는 편이거든요? 어? 어? 소질 있어. 따따라따따따 따개비 잉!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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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개비. 어, 오케이. 이시고 왜 도망가야지? 나 봤나보다. 아, 참깨빵이 이에 송사에프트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아, 이거 따개비 불안한데 얘. 딴 이거 아니지. 딴 나는 주키니 너는 주키니. 어, 에이더블유엠 샤샤샤. 감사합니다. 오른쪽 각은 클리어 시켰어. 일단 열 명 top 텐이고요. 긴장감이 흐르는 상황입니다 지금. 아, 뒷각이 좀 무서운데? 여기도 사람 있을 수도 있고. 아, 앞에 있다. 아, 오케이, 저 바위 바위 확인. 아, 제발 제발! 노래는 이따가 부르도록 하겠네. 지금 바쁜 상황이니 이번 노래로는 생략, 생략하도록 하지. 노래를 부를 거라고요? 빰 주키니 빰. 감사합니다. 이거 좀 급한 상황이라 예 이해 좀요. 약간 급한 상황이야. 이건 예외야. 급한 상황에서 안 불러도 돼. 한 번만 더 해달라고? 안 돼. 너무 급해. 나 이러다 죽는단 말이야. 빰 주키니 빰 비키니. 감사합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인정?
인정.
집안이다 여기.
상당히 매섭고 많잖네. 하지만 그 매스꺼움을 내가 처리해주도록 하지. 잠깐만, 자리가 너무 안 좋은데 이거? 왼쪽을 잡아야 돼. 연막 끝나면 나 죽겠는데? 여기만 보고 있어야겠다. 한 대? 봐봐, 이러면, 이러면 내가 불리하단 말이야. 양각이야. 왼쪽 각을 좀 없애야 돼. 그리고 오른쪽 잡으면 되거든요? 이거, 이거 생략 인정? 노래 생략 인정? 어, 인정? One, two, 주키니, 주키니티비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다람쥐, 람지, 람지, 다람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 누르면 닭다리 뺏어 먹으니까 조심해.